저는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뭐 서류만 좀 미리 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억 투자로 아파트 받는 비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잠시만요. 네, LH 김 과장님이시죠? 아, 제가 그 아파트 받는 비결을 예? 지금 그게 난리 났다고요? 잠깐만. 저 김 과장님이 바쁘다고 하니까 직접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기사를 보면 여러 가지 제보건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이 땅, 편백나무를 심은 이 땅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과림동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과림동이 왜 중요하냐? 일단 3기 신도시 광명시흥지구가 어떻게 들어서냐면 동쪽으로는 광명 IC, 서쪽으로는 안현 JC, 그 다음에 밑으로는 남광명 JC 전까지 해서 천왕산 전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서는 게 광명시흥지구입니다. 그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이제 과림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포토샵으로 보더라도 그 가운데가 과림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과림동 지역을 찾아보니까 나왔습니다. 바로 이 지역이네요. 지금 현재상으로는 고물상이 없어지고 이제 평지라고 할 수 있었던 곳인데, 자, 구글 맵으로 보면 이렇게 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 확대를 하고서 요 사람을 요렇게 해서 요쪽에다 이렇게 쏙 갖다 놓으면은, 아이고, 오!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 자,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자, 여기까지 연결돼 있죠? 편백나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묘목이 한 30cm 정도 자란 묘목들이 아주 빽빽하게 낮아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나무를 사랑하는 이 땅 주인분들, 자, 이렇게 편백나무를 심어서 자연 환경을 좀 더 아름답게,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자, 여기 끝지점에 시작해서 저쪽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61, 62, 63, 64, 65. 자, 65걸음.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보다 여기서 저쪽까지 길이가 좀 더 긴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기둥이 세워놓은 거 봐선 경례 측량을 했고 측량점을 여기다 표시해 놓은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고물상, 2019년에는 나지였고요. 지금 현재는 편백나무 묘목이 가득한 지역. 자, 이 지역을 지적도로 한번 떼봤습니다. 자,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색깔별로 칠해놨는데요. A, B, C, D 총 4필지고요. 자, 모양 자체는 불규칙적인 모양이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점은 제가 여기를 왔다 갔다 했었는데 현황상 도로가 있지만 지적도상으로 봤을 땐 도로가 없다. 자, 위쪽도 없고 이쪽도 다 없어서 실질적으로 맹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사람이라면 과감하게 매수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등기부등본을 한번 볼까요? 보시다시피 A, B, C, D 4개의 등기부등본이 있지만 다 내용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B만 떼봤습니다. 자, 2020년 2월 27일 날 매매가 됐고 그 다음에 잔금은 4월 8일 날 됐다. 뭐 이런 것들이 등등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주요 등기 요약을 보면은 공유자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명이고요. 자, 밑에 보시면 근저당권도 설정이 됐네요. 한 요 정도요. 자, 그래서 요거를 PPT 한 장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2월 27일 날 홍길동의 6인이 3필지를 매수를 했는데요. 금액이 22억 5천만 원. 잔금은 그로부터 42일 뒤에 4월 8일 날 치러졌고요. 근저당권 설정 20억 4,100만 원 설정과 동시에 잔금을 치렀고요. 그 뒤로 두 달이 흐른 뒤에 이 세 가지 필지를 하나로 합병을 했습니다. 그래서 1520평을 합병을 한 후, 자, 이로부터 또 한 달 남짓, 그 다음에 4개의 필지로 또 분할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때가 2020년 7월 23일이죠. 자, 그렇다면 이 홍길동의 6인이 LH 직원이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자, 등기부를 보더라도 7명이 이렇게 투자를 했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든든한 국민생활 파트너 LH공사 직원 검색이 있네요. 아유, 설마 LH 직원들이 자기 이름으로 단순하게 땅을 샀겠어요? 장관님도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전면 수용되는 신도시에 땅을 사는 건 바보짓이다. 수용은 감정가로 매입해야 하니 메리트가 없다. 아우, 나올 수가 없지. 어떻게 나와? 이거 해볼까요? 안 나오지 당연히. 두 명이나 나오네. 아유, 요건 우연의 일치죠. 다른 분 해볼게요. 다른 분이요? 또 나오네. <laughs> 아니, 그럴 리 없어. 셀프 청렴도 평가서 매년 우수평가. 자, 그래서 총 7분 중에 5명은 LH 직원의 이름과 동일했다라는 거죠.
자, 다음으로 잔금으로 넘어가면 근저당권 설정을 했는데요. 채권 최고액은 20억 4,100만 원이 설정이 됐고요. 보통 1금융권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채권 최고액은 120%, 그 외에는 130%로 이제 설정을 하는데 두 가지 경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120%로 설정을 해줬다라면 매가 22억 5천만 원 중에 빌린 돈이 17억 정도 한다. 나머지 현금은 한 5억 5천 정도 되니까 그것을 7등분 한다면 각각의 7,850만 원, 한 8천만 원 들여서 이 땅을 샀다라는 결과가 나는 거고요. 자, 채권 최고액을 130%로 설정을 하면은 실질적으로 빌린 돈은 15억 7천만 원이고요. 그렇게 된다면 똑같이 돈을 나눈다면 각각의 9,714만 원씩 투자를 했다. 그래서 평당 150만 원에 이 땅을 살 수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매매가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찾아봤습니다. 자, 2월 달에 거래된 세 필지 과림동, 과림동, 과림동 해서 요 2월 27일 날 계약이 됐고요. 각각의 매매가, 각각의 면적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두 달 뒤에 갑자기 1520평을 세 필지 합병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근저당권 등기는 합병이라고 나오고 2010년 6월 9일 부기라고 이렇게 등기부등본에도 나와 있죠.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필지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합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뒤로 한 달도 못 돼서 또 네 필지로 이렇게 분할을 하죠. A 필지는 1407제곱미터, B는 1288, 1163, 1167 해가지고 각각 1000제곱미터가 넘게 분할을 하는 거죠. 토지 대장을 보더라도 7월 23일 날 분할했다라고 나옵니다. 자, 기존의 세 필지의 토지를 합병을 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또 네 필지로 나눴다. 자, 왜 나눴을까요? 토지 분할할 날짜가 2020년 7월 23일인데 이로부터 6일 뒤 29일에 갑자기 입법 예고가 발표가 되죠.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 공공주택특별법 시행규칙 29일 날 입법 예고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공공주택 건설사업 지구 내, 예를 들자면 이제 3기 신도시 같은 데에, 자, 여기서 협의 양도인 땅 주인이 특별공급을 받을 수 있다. 기존에는 못 받았지만 자, 이제는 받을 수 있다. 뭐를? 아파트를요. 이러한 법을 7월 29일 날 입법 예고했다는 거고요. 자, LH의 규정이 나와 있죠. 그 규정인 1000제곱미터 이상의 토지를 가진 사람은 특별 공급을 받을 수 있는 법을 신설했습니다. 자, 그게 7월 29일 날 입법 예고가 됐고요. 그 전에 7월 23일 날 우연찮게도 LH 직원이 1000제곱이 깔짝깔짝 넘게 자, 네 필지로 분할을 했다는 거죠. 자, 요거는 기존의 법이 있어서 그 법을 준용하면서 분할을 했다라는 게 아니라 입법 예고가 되기 6일 전에 이 법에 맞춰서 필지를 분할했다라는 점이 자, 사전에 정보를 알지 않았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다는 거죠. 수용은 감정가로 매입하니 메리트가 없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자, 이번에 법을 통해서 대토뿐만 아니라 아파트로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라는 얘기죠. 총 7명이 1억 안쪽으로 투자를 해서 아파트 4채를 받을 수 있는 비결. 자, 여기서 차로 5분 거리만 이동한다면 또 다른 LH 직원의 투자한 땅이 있습니다. 그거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 땅은 바로 요 지역인데요. 자, 요 지역에는 왕버들나무가 심어져 있었습니다.